9장 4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서 9장 3절 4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하나님 백성들에게 내리실 소망과 빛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3절 전반부입니다. 여기서 창성하게 하셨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완료형으로 했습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을 했다라고 이미 끝난 걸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것은 확실하게 성취될 사건일 것을 사건임을 예언을 하신 것입니다. 또 이 나라는 이 나라라고 표현됐지만 사실은 백성들입니다. 앞절에 말씀한 고통받는 자들, 흑암에 행하던 백성들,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들, 이들을 포함해서 이들을 다 이 나라들이라고 나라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창성하게 한다는 말은 백성의 수가 수적 양적으로 증가할 것을 말합니다. 이는 또한 신약시대의 영적인 이스라엘인 교회의 번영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미 백성들이 심판을 받아가지고 인구수가 줄어들었잖아요. 다 흩어지고 또 전쟁과 기근으로 해가지고 또 사망한 자들이 많고 해가지고 그 땅에 사람이 워낙 적어가지고 짐승들이 막 많아질 거다. 그래서 또 땅이 뭐 농사할 사람도 없고 그래가지고 뭐 땅들이 그냥 놀고 그리고 여기저기가 그냥 황폐화되고 이렇게 된다고 했죠. 사람이 없어서 사실은 땅을 가꾸지 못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수가 많아진다라고 창성하게 하신다라고 회복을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으로는 결국은 수적으로 회복돼봤자 그것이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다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그 창성함은 결국은 이제 예수님 오셔가지고 복음을 전함으로 해서 일어날 영적인 이스라엘들이 이제 많아질 것을 말씀하는 것으로 그렇게 주석들은 여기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만유의 주권자로서 징계받아 남은 자만 남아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 번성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 언약의 말씀은 영적인 이스라엘인 교회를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두 번째로 주께서 그들이 즐거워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즐거워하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2절 후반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즐거움을 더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즐거움은 슬픔과 절망의 반대말입니다. 그전에는 징계받고 심판받아가지고 얼마나 슬픔과 절망이 사무쳤던 그런 삶을 살았겠습니까? 흑암 아래서 절망에 짓눌려 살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압도적인 즐거움이 사로잡히도록 역사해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도 하나님을 잘 믿는 자들도 소수에 불과했지만 그들도 그 징계 속에 같이 휘말려서 친척들이 고통당하고 또 어려움 당하고 본인도 그 어려움 속에 빠지고 해서 얼마나 믿음으로 사는 것이 힘들었을까요? 늘 주님 바라보고 살지만 그래도 주변에서 일어나고 자기에게 좋아하는 환난과 고난의 상황들, 그것들 때문에 얼굴에 주름이 펴질 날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그 즐거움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주시는 즐거움은 역전의 즐거움입니다. 정반대로 만들어 주시는 즐거움입니다. 추수하는 농부의 기쁨과 탈취하는 그 탈취물을 나누는 승리자의 즐거움, 매우 흡족한 즐거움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즐거움에서 그동안에 피눈물을 났던 수고, 또 고난의 그 고통, 그것을 깨끗이 잊어버릴 것입니다. 비교할 수 없는 즐거움이 될 것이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16장 22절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기쁨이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로다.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을 정도로 충만한 기쁨, 그리고 또 온전한 기쁨을 주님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주시는 기쁨이고 그 기쁨은 다함이 없는 기쁨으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즐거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즐겁게 기쁘게 또 평안 가운데 살기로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원래의 마음이십니다.
세 번째로 주께서 그들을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실 것이다. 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받을 기쁨은 막연한 기쁨이 아닙니다. 사사시대 기드온이 미디안 족속을 꺾었을 때 경험한 기쁨을 경험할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구체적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한 자의 기쁨을 말합니다. 무겁게 매었던 멍에가 벗어지는 기쁨, 어깨를 짓눌렸던 채찍이 사라지는 기쁨, 그들을 압제하던 막대기가 꺾이는 기쁨, 그러한 것들이 순간 다 변하여 변할 때 없어지고 사라질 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또 우리가 늘 만성으로 갖고 있던 질병이 만약에 없어졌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늘 쑤시고 저리던 데가 갑자기 없어지고 깨끗이 나았다. 얼마나 기쁩니까? 참다운 기쁨이라 말할 것입니다. 이 참다운 기쁨은 여호와 앞에 있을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사실은 영원한 기쁨, 기쁨이 사라지지 않는 그 영원한 기쁨은 하늘나라에서 이루어지는 기쁨이죠. 하늘나라에서 이루어지는 기쁨은 다함이 없고 끝이 없고 그리고 영원한 기쁨이죠. 기뻤다, 슬펐다 그런 것은 나라에는 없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것 자체가 참되고 영원한 즐거움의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으로 이루어지는 기쁨입니다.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참된 기쁨이 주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누리는 기쁨은 영원한 천국에서 누릴 기쁨의 조각을 보는 것입니다. 조각을 맛보는 거죠. 아, 이런 기쁨이 만약에 하늘나라에서 내내 있다. 내내 있다. 하늘나라에서는 걱정이 없는 곳이죠. 늘 기쁨이 충만한 것이고 다함이 없는 기쁨, 끊어지지 않는 기쁨, 그 기쁨이 있는 곳이 천국인데 <clears throat> 세상에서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주시는 기쁨이 그 기쁨의 맛을 보게 하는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은 결국은 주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창성하게 만들어 주신다. 하나님의 방법을 해주신다. 그러므로 끝까지 어려움 가운데서 어려운 시대에 믿음을 가지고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된다. 어렵지만 믿음을 지켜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이런 즐거움으로 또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면 그 믿음의 결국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우리 이 사실을 깨닫고 우리도 믿음을 지켜가면서 오늘 하루도 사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이 또 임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